자, 안녕하세요. 유권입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골렘을 가지고 왔는데 최근에 올라가나 싶더니 그대로 빠지고 있죠. 그래서 과연 내가 이걸 계속 가지고 가도 되는 걸까 의구심이 많이 떠오르실 것 같은데, 저는 이왕 물리셨다면 홀딩은 물론이고 현재 위치에서 추가 매수까지 고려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어떤 걸 받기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릴게요. 그리고 영상보다 빠르게 전 여러분들께서 편안하게 보실 수 있도록 단톡방을 통해서요, 실시간 속보는 물론 개별 종목에 대한 전략과 제가 생각하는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어떻게 움직이고 있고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지 참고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들어오셔서 내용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이외에도 들어오신 김에 보다 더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라고 단타매매 역시 함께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나온 내용을 좀 말씀드리자면 저번 주 목요일 날 4월 13일 이더리움 클래식을 통해서 70% 전후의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었으며, 자, 4월 14일 바로 다음 날이죠. 에이다를 통해서 80% 전후의 수익을 이렇게 만들어갈 수 있었고, 제가 그날 바로 리플 안내를 도와드렸는데 채 6시간이 지나지 않아서 이런 식으로 50% 전후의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이거 날짜랑 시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런 부분, 그리고 지금 제가 준비하는 것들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일 먼저 이 골렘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더리움 계열이다 보니까 최근에 샤펠라 관련된 이슈들 때문에 지속적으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곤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는 샤펠라가 끝났으니까 이슈가 완벽하게 끝난 것 아닐까라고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랬을 때 저는 이슈는 끝난 건 맞는데 다른 부분으로 한 번 더 집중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무엇이냐? 자, 지금 이게 뭐냐면 골렘 고래들의 지갑 주소 내역인데 최근에 매수세가 굉장히 많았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매도 물량이 일부 있기도 했지만 대부분이 매수가 훨씬 많거나 아니면 홀딩이 유지가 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올라갔는데도 불구하고 안 팔았다? 그렇다라는 건 현재 위치보다 더 높은 위치를 노린다라는 거잖아요. 홀딩 자체도 우리는 호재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 지금 굉장히 좋은데 가격은 빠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 물린 사람들이 어떻게든 지금보다 조금 더 높이려는 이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다는 걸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럼 이것만 하더라도 일단 호재라고 볼 수 있는데, 근데 가격의 상승이 본격적으로 나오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게 뭐가 있는지 여기에 한번 갑자기 생각을 해보도록 합시다. 그랬을 때 뭐가 필요하나요? 일단 개미들이 많이 털려야지 비교적 가벼운 힘으로 훨씬 더 많이 올릴 수 있잖아요. 그랬을 때 지금 뭐가 보여지고 있다? 보이십니까? 이게 골렘 개미들의 현황인데, 자, 쭉 털렸습니다. 이만큼이 털리고 이걸 누가 매집을 했다? 고래들이. 그러니까 고래들 같은 경우는 현재 매집 이후에 홀딩하면서 최대한 많은 물량을 확보해 놓은 상황으로 현재보다 올라가는 그림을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내용만 유지만 되더라도 우리는 지금 위치에서 되게 편안한 마음으로 볼 수가 있는 것이고, 여기서 갑작스럽게 매수가 일부나마 나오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본격적인 급등으로까지 연결해서 생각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막 복잡하게 생각하고 할 필요가 전혀 없는 것이죠. 이슈 없어도 됩니다. 이러한 매집이 결국에는 상승을 만들어주는 것이기 때문에. 자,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다라고 하더라도 혼자서 하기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자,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편하게 보시라고 전 단톡방에서요, 속보는 물론 데이터의 변화, 이를 바탕으로 하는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까지 제 시선을 공유하고 있으니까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들어오셔서 내용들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께서 조금 더 수익을 쌓아가는데 도움을 얻어가시라고 이 단타매매 역시 함께 진행을 하고 있는데, 최근에 어떤 내역이 있었는지 이걸 좀 보여드리도록 하자면, 가장 먼저 이더리움 클래식 저번 주 목요일날 4월 13일 70% 전후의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었고요. 바로 다음날 4월 14일 에이다를 통해서 80% 전후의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었고, 이 에이다 매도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제가 바로 리플을 여러분들께 안내 도와드렸는데 채 6시간이 지나지 않아 어떻게 되었다? 50% 전후의 수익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이게 날짜랑 시간을 같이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도 충분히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이 순간에도 다음 종목을 들어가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데, 자, 이런 것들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신다면 화면 아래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제가 여러분들을 도와드리는 만큼 여기서 좋은 내용 많이 얻어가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주변 지인분들에게 여기 좀 잘하더라 입소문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하는 유권이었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